나시요. 가지가 담을 넘을 때 얘는 마지막쯤 읽었을 때 아, 딱 이거 좋은 시네. 막 그 정도? 이 시는 쉬워. 어려운 게 아니야. 우리 가슴에 이렇게 비를 뿌려주는 좀 촉촉한 시? 네가 가시 읽고 마음이 촉촉해진다는 걸 느끼진 않잖아. 근데 나시 정도는 읽으면은 생각이 해석이 될 거란 말이야. 쉬우니까 아 그래 좋은 시구나 라는 생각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. 자, 이런에서 잡아야 되는 건 뭐예요? 가지가 담을 넘을 때 뭐 했대? 믿지 않았다면은 수양 가지만의 일이 아니래. 그래서 믿지 않았으면은 떨었대. 그러면 뿌리, 꽃, 잎 얘가 믿어져서 담 넘기 가능. 그래서 좋았다. 뭐 요런 느낌. 이연 신이 났대. 꿈을 꿨대 란 얘기야. 담 넘기가 신나고 담 넘는 걸 나는 꿈꿀 수가 있었대. 뭐 때문에? 비, 폭설, 그 다음 담. 요 얘기죠. 얘가 있어서 꿈꿀 수 있었다. 담 넘기가 신났다 라는 이야기. 이쯤 되면 생각을 할 수 있을까? 수능에서 유독 좋은 시가 뭐냐면요, 이런 시가 진짜 수능에 진짜 자주 나오는 좋은 시야. 너 마음이 괴롭지? 힘들지? 슬프지? 아프지? 그럼 죽을래? 이런 맥락의 시가 있다. 죽을 거야? 아니지. 왜 아프고 왜 슬프고 왜 괴로워? 내가 살아있음의 증거니까. 요 패턴 진짜 많이 나오는 거 알죠? 나 살아있으니까 괴로운 거예요. 죽으면 아픔도 괴로움도 없어요. 그럼 죽으세요. 그게 아니잖아요. 아프다, 괴롭다, 힘들다, 살아있음의 증거. 또 있지? 시련은 겪어라, 겪어라, 겪어라. 피하지 말고 겪어라. 똑같은 맥락이에요. 왜? 그래야지 네가 성숙, 성장하니까. 똑같은 거야. 야, 여기에서 담 넘는 게 뭐 하는 거예요? 여러분 입장에서 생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. 이 정도 시는 지금 right now 담 넘는 게 뭐 하는 거야? 수능 치는 거지. 너가 가지야, 수양 가지. 담 넘는 게 수능 치는 거야. 그러면서 공부하고 있지. 집에서 누가 다 믿어주고 있어? 엄마랑 아빠랑 누나랑 있을 수 있잖아. 너 응원해. 되게 얼마나 좋은 시야. 가족은 절대 나 안 버리거든요. 네가 담을 넘는 큰 일을 하는 건데 네 혼자 하는 게 아니란 얘기야. 물론 안 보일 수 있어. 엄마가 얼마나 뒤에서 하는지 안 보이겠지. 그래도 있구나 생각은 할 수 있잖아. 다 너를 지지해주는 사람이야. 네 혼자만이 하는 게 아니잖아. 같이 함께 있어주잖아. 담 넘는 게, 수능 치는 게 변태 같지만 신나죠. 그리고 꿈을 꿀만 하죠. 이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? 이게 있어서, 비가, 폭설이, 담이 있어서. 야, 니들 국어 공부 왜 해? 어려우니까니지. 이걸 생각해봐. 수학 수업 왜 들어? 수학 문제가 다 1번 문제, 2번, 3번, 4번 난이도야. 근데 수업 들을 이유가 없지. 재미도 없어. 다 알아. 보자마자 암산으로 답 다 나와. 국어도 마찬가지인 거 아니야. 공부하는 게, 수능 치는 게 이거 어렵잖아요. 이게 막는 뭔가 장애란 말이야. 그런 생각을 하라고. 장애가 있기 때문에 공부하는 게 변태지만 신나죠? 너무 쉬운 거 해버리면 뭐 성취감이 안 느껴질 거 아니냐. 그 측면에서 얘기하는 거고. 그리고 어려운 거 하니까 우리는 꿈도 꿀 수 있는 거잖아. 그 맥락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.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코드가 들어갔단 말이야. 3년에 여기 읽었을 때 아하, 코드구나. 이게 동이야. 지금까지는 수양가지 이야기했지. 네 이야기했다고. 근데 지금 여기에서 내 옆에 있는 애도, 내 뒤에 있는 애도, 내 앞에 있는 애도를 이야기하는 거야. 그러면서 주체의 인식의 확장 들어가야지. 수능 치는데 가족들이 믿어주고 문제가 어려워서 도전을 해야 되고 하는 것이 너만의 이야기가 아니란 얘기야. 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로 인식이 확장이 돼야 돼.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담이라고 하는 어떤 장애가 되겠죠. 장애는 도박이자 도반이었다 라고 하는 거에서 특히 도반, 함께 도를 닦는 벗이다 라고 했을 때 아, 삶이 그렇다고. 삶이 수능 치고 나면 뭐 이제 끝나냐? 그거 아니잖아. 니들 취업도 해야 되고 나중에 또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된단 말이야. 이거 다 그래. 그 과정 자체가 다 어려운 거고 니한테 함께 있는 존재라는 거야. 이거 피할 수 없는 거야. 함께 가는 거다 라고 인식해라 라는 그런 말 그대로 촉촉해지는 좋은 시인 거죠.